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지선 유튜브입니다. 오늘은 카메라맨이 없어서 저 혼자 찍으니 화면이 흔들리는 점 양해해주세요. 그리고 오늘의 컨텐츠는 제가 오늘 생일이라서 바로 제 생일 선물을 리뷰해보는 시간입니다. 자, 앞서 공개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. 그럼 공개합니다. 하나, 둘, 셋! 에이케이엠이네요. 자, 아, 이렇게 생겼고 박스 안에 내용물을 한번 볼게요. 제가 지금 한 손이라서 하는 점 양해해주세요. 잠시만요. 자, 여기 보이죠? 하나, 둘, 셋. 보시다시피 내용물은 딱히 없고요. 그 제가 이미 이거 뜯어갖고 조립을 했어요. 그 조립하는 게 너무 지루하셔가지고 설명서 보고 제가 조립했어요. 설명서. 아, 그럼 공개합니다. 하나, 둘. 자, 제가 화면 돌리느라 제 얼굴 살짝 나왔죠? 모르는 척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생겼어요. 자, 에이케이엠이에요. 이거 작동은 설명서에 나온 대로 하면 돼요. 자, 에이케이엠 일단 잘 싸지는지 볼게요. 손은 좀 긁고요. 자, 하나, 일단은 여기, 여기에 총 쏘는 게 있어요. 지금은 여기 안전, 안전으로 돼 있어요. 여기 이거를 이렇게 한번 연발로 해볼게요. 제가 이거 한번 쏴봤을 때 지금 이게 올라가서 단발이 될 경우 있거든요. 반동이 너무 심해서. 그래서 제가 고정을 잘 시켜야 돼요. 이건 단발.
자, 이렇게 됐죠? 그럼 안전은 역시나 안 싸져요. 그리고 제가 이거 뭔지 설명서에서 알아봤는데 이거 이거 이게 바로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점이에요. 자, 그리고 탄창 이렇게 분리가 되고요. 끼우는 방법이 이렇게 그냥 넣는 게 아니고 여기 홈 있죠? 여기 홈. 이 홈을 이렇게, 잠시만요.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고정을 시키면 돼요. 이렇게 찰칵 소리가 날 때까지 하면 되고요. 그래서 에이케이 리뷰가 끝난 걸까요? 이 영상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.